둘째 날입니다. <laughs> 복대부터 차고 <laughs> 출발하는 거예요?
안전하게.
<laughs> 이거 그때 월마트에서 얼마 주고 샀지? 1불 아니야?
1불.
1불.
저희는 유타에 있는 세인트 조지라는 마을에 와 있고요.
무시해.
오늘 이제 여행 둘째 날 본격적인 RV 여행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힘듭니다.
왜 이렇게 한숨을 푹푹 쉬어? 저기 저거 저기 막 그 게임하는 것 같이 생긴 저 자동차. 여기야 사막이 많으니까 저거 하러 여기 많이 오는 것 같아. 무시하네. <laughs>
사장님
저희는 이제 RV 좀 쾌적해졌어요. 깨끗하죠? 짐 정리 다 했고 은근히 들어가는 수납 공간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얘들이 저기 열기구 있어. 저기 멀리 앞에. 저거 타고 캐년 쫙 보면 멋있겠다. 와, 사람들 생각은 다 똑같다.
Main Street.
저 비행기 타고 보는 것도 있잖아, 캐년. 그치?
근데 목숨을 담보할 수 있나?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 불시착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게 죽음이지. 아, 내려오는가 보네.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다. <laughs> 아니 집채만 저 무슨 빌딩만 한데?
그러니까.
엄청나네. 저기 캐년을 구경하고 돌아오는 건가?
아니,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야, 이거.
아, 그냥 위로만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런 거가?
I met you during the golden age of television shows like Parks and Recreation. You just ended a long-term thing, and that was just a fling, meant nothing, yeah, just a fling and meant nothing. Star-filled sky, late September night, a twist of fate, your warm embrace. Yeah, I'm stuck on you, so you're stuck with me.
이런 데는 1박에 얼마 정도 하지?
비싸겠지.
Turn left onto Sage Drive, Sage Lane.
지금 문제가 뭐냐 그러면 자이언 캐년에 그 주차를 하려면 8시까지 와야 된대요. 근데 지금 우리 거의 11시거든. 그래서 원래는 저기 밖에 세워놓고 셔틀 타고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주차요장 아니야, 주차요장.
자연 parking full이라는데.
No. 한번 이따 가봅시다.
가보자.
구경만 오는 사람들도 많고요.
가보자고.
가봅시다.
그래서 이런 데 street parking하고 셔틀
어. 올라가는 사람들 있어?
타고 들어오라는데 우리 사람들 용감하게 다 가네.
어.
우리도 한 자리 날라면 한 2시간 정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이야, 멋있다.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초입부터 빨갑니다. 빨갛습니다. 갈 수 있을지.
근데 아니, 왜 나한테 그래?
왜 고개 돌리십니까? 아니, 고개 돌리십니까? 왜?
그러니까. 아유.
정체는 계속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이 접근했습니다. 생각보다는 뭐 시간이 덜 15분 정도 걸렸다.
그러니까, 10분인데 뭐.
막 앞쪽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우리가 들어가는 동안 지금 RV가 두 대가 나오고 있어. 어? 쟤는 RV밖에 <laughs> 쟤?
쟤는 RV를 취급 안 한다.
아, 그래?
쟤는 뭐 delivery 하는 거다.
아, 그래? 다행이다. 나 지금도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두 대가 나왔으면 두 대 자리가 있는 거야. 아니면 걔가 포기하고 나왔을 수도 있지만 사실 승용차는 막 1시간, 2시간 기다려도 주차 자리가 안 나올 수 있어. 자기가 어떤 라인을 가냐에 따라서 그게 복불복이잖아. 근데 RV는 저기 parking lot이 지정되어 있잖아. 그러면 하나 순서대로인 거야, 이게. 하나하나. 그래서 이게 그만큼 2시간, 1시간 기다릴 수도 <laughs> 기다리진 않는데.
유리한 대로 이야기하는 거는 정말 뭐 있습니다.
<laughs>
Hi there.
Hi.
And can we see our fourth grader?
Turn
Up. Hi there. Welcome back. You take care.
여기
미국은 4학년 되면 national park 공짜 패스권을 주거든요. 학교에서. 직접 확인하는 건 처음 당해봤다, 그지?
진짜 처음 봤다.
어.
근데 저 레인저가 뭐 그렇게 말하지 않는 거 보니까 뭐 소리는 아닌 것 같긴 하네.
여기 너네 주차하기 힘든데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진 않았잖아.
right onto BC Shuttle Service Road.
그런 얘기조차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있나?
Turn left onto Watchman Road South, then
가보자.
아까 있었는데 갑자기
continue straight.
<laughs> 이게 저기 빽빽하네.
없어졌다?
잠깐만.
In 500 feet, turn right.
없어. 그냥 꽉 찼네. 하나만 나오지.
그래도 하나만 나오면 되네. 줄 서는 사람이 없잖아. 여기에 세우고 있으면 되겠네. 화살표 옆에.
이따가 하나 딱 나오면 들어가면 되겠네.
<laughs> 그게 얼마나 될지. 이야, 결국 저희가 이렇게 바짝 저희가 기다리지 않고 지금 라인이 딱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차에 성공했습니다.
아, 살짝 시원하긴 한데.
<laughs> 살짝 좀 튀어나왔긴 한데 괜찮아. 이게 진행 방향에 전혀 지장 줄 그게 아니거든. 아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도 했잖아. 여기도 두 대잖아.
땡겨.
아, 그렇지 않지.
주니어 레인저 했고요. 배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가려고 했던 길은 The Narrow라고 해서 그 강을 따라서 여기 나와 있네. 강을 따라서 이제 trail을 걷는 건데 지금 이제 애들도 갈 수 있냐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얘 기준으로 물이 이까지 온대요. 그래서 장비를 빌리더라도 갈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up to you라고 하더라고.
저 조그만 해도 갔잖아.
빌려도 여기에 다 물이 들어가겠네.
들어갈 수 있지. 그럼 더 위험해요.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 더 위험하지. 거의.
더 위험, 물이 들어가면 더 위험해요, 그거는. 그러니까 사람이 보니까 많이 없어, 가는 사람 자체가 지금 보니까 시즌이 아닌가 봐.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른이라도 이까지 오면 굉장히 깊은 물이에요.
네.
근데 이 정도 가면 잘못하면 빠지면 죽을 수도 있거든.
빠지지. <laughs> 근데 가기 싫었던 건 아니고 처음부터.
아니야.
아, 그래서 나는 안 가는, 그 정도면 나는 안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
안전하게.
다른 trail 탈 거야? Riverside trail을 탈 거야.
리버사이드 trail도 좋대.
거기는 riverside로 그냥 trail 타는 거야. RV에 좀 좋은 점이 있긴 하다. 어디서나 바로 여기 와가지고 밥 먹을 수 있다.
쉴 곳이 필요하잖아. 내가 또 이렇게 아침에 새벽부터 일어나서 삼각김밥을 쌌잖아.
응.
이 RV에서. 대단하지?
진짜 대단하다.
이 모성이라니.
오늘 귤 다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나는 귤을 많이 먹어.
안녕하세요. 왜 저래?
하이킹을 하러 갑니다.
Keep on climbing, keep on climbing.
사람들이 다 대담해졌어. 주차가.
그러니까.
이제 이중주차 아니라 삼중주차 할 태세다. 셔틀을 타고 올라가게 되네요. 자이언 캐년은 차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꼭 가야 돼.
셔틀 타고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셔틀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 셔틀을 타고 한 45분 정도 올라가야지
응?
거기가 가장 끝 주차장이고요. 가다가 혹시 사람들이 많이 내리면 거기 하이킹을 할까?
그것도 괜찮겠다.
근데 뭔지 모르잖아.
고프로 그랬다가 좀 물 건넌다 또.
그러니까.
물 건넌 사람은 지금 딱 표시가 나잖아. 그냥 우리가 지금 준비 없이 그냥 riverside로 가는데 혹시 더 유명한 데가 있을 수도 있지.
지금부터 우리 한 3, 4시간 후에 어마무시한 일이 생길 겁니다.
왜?
그냥 나의 촉이 그래.
나도 저기 위할 것 같아.
빨리 가져왔나? 이 도둑놈들아.
어떻게 하라는데?
두 개 하면 티난다고 했잖아. 빨리 가져왔나?
왜 그래?
어?
왜 뒤로 복대를 차냐고. 복대가 왜 복대냐고.
그러니까. 참교육이야.
내가 진짜 가져와도 이거를 가져와도 티를 못 느끼잖아.
소매치기네, 소매치기.
아니겠지.
사람 내려.
내릴까?
우리 내려?
내리자.
왜?
다 내리잖아.
락 클라이밍.
내리자, 내리자. 근데 뭐지? 일단 내렸다. 사람이 많이 내려. 다 내리잖아, 지금.
그래.
Angels Landing에서 사람이 많이 죽었대. 진짜?
뭔 코스인지 모르겠다면 따라가자.
봐봐, 지금 16명의 사람들이 Angels Landing에서 떨어졌대.
가자.
가자, 가자. 이래야지. 엄마 안 떨어지게 해줄게, 이래야지.
아니! 엄마가 떨어지게 할 것 같아.
요까지만 가면 돼. 요까지 2시간 반.
다행이다.
2시간 반.
2시간만 좋다.
딱 좋다. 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오, 앞장서. 앞장서. After you. 아, 우린 일로 가는 거지?
저기는 에메랄드 풀, 저기 에메랄드 풀고 여기는 Angels Landing 가는데요.
절로 가자. 저 사람도 지금 우리 때문에 돌아본다.
여기로 갈까?
그럼 저기로 가. 사람이 더 많이 가네. 또 바뀌었다. 아, 그 지도 확인도 못 했는데.
또 바뀌.
<laughs>
I met you during the golden age of television shows like Parks and Recreation. You just ended a long-term thing, and that was just a fling. Meant nothing, yeah, just a fling, and meant nothing. Star-filled sky, late September night, a twist of fate, your warm embrace. Yeah, I'm stuck on you, so you're stuck with me through all.
어? 내가 이 가방 들고 와가지고 물 4개나 짊어지니까 네가 지금 이렇게 물 마실 수 있잖아.
맞대.
어떻게 생각해?
맞대.
고맙다 해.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왜?
지금 봐봐, 셔틀버스 타고 딱 내려가면 바로 캠핑카가 있어. 엄마 덕분에. 어이구.
왜 엄마 덕분에?
맞대.
<laughs> 야, 봐라. 선글라스 내한테 고맙다 해라.
선글라스.
모래바람 지금 확 날라왔지? 어? 그리고 눈에 이게 모래 들어가면 얼마나 안 좋겠나. 그리고 삼각김밥.
아, 그거 말고 일단 그리고 여기에 공짜로 올 수 있었던 것은 나 덕분이야.
누가 그렇다니.
맞대.
너 엄마 씨네.
내가 4학년이라서 그랬어.
하지마 이제 그러다 죽겠다.
저희는 드디어 두 번째 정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자이언 리버 RV 파크인가? 아휴, 오늘 좀 일찍 도착해서 좀 쉴 수 있겠다. 엉덩이들이 많네요. 아이고야.
저는 샤워장으로 가고 있고요. 샤워장이 어떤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영장도 있네요. 타이머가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진짜 타이머가 있네요. 이런 식입니다.
엄마 왜 오줌을 먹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왜 오줌을 못 마셔?
배고파요, 배고파. 저 불 붙였어?
아직.
지금 너무 세면은 조금은 중불로 해주면 좋겠다.
더 놔줄까?
소리가 푸락 나야 돼.
근데 기름이 더. 아, 됐다. 되는 거야?
뭐 아까 소리랑 큰 다른 거 없지만 배가 고픈 관계로.
조금.
이제 완벽하게 준비됐어요?
배고파요.
짠! 어때요? 지금 완전 바글바글.
지금 좀 그럴듯해가,
그 쌈장 찍어 먹어야지. 어? 쌈장 찍어 먹나? 아니, 쌈장 찍어 먹어야 돼. 그렇게 하면 비린내. <laughs>
쌈장 찍어달라는데 일단은 센 걸로 드세요.
아니, 잠깐만. 이거 왜, 아니, 왜? <laughs> 아니, 이런 비린내가. 그러니까 쌈장하고 같이 먹어야 돼. 냄새, 돼지 냄새 나지?
괜찮아.
괜찮아? 왜? 밖에서 나오면 돼지 냄새도 괜찮아.
괜찮아. 다 맛있다, 돼지.
The sky late September night, a twist of fate, your warm embrace. Yeah, I'm stuck on you, sir.